자, 첫 번째. 자, 단어가 보이시나요? 자, 단어에 노란색 부분이 보이시죠? 자, 여러분은 요 섞인 단어 중에서 요 노란색 부분이 첫 번째 start letter로 시작하면 됩니다. 여기 빨간 부분이 끝까지 가는 동안 여러분이 단어를 생각하시면 되고 노란색 부분은 첫 번째, 스펠링의 첫 번째를 의미합니다. 자, 연습 게임 가볼까요? Let's go. Answer is okay. Round one. Word. Are you ready? Let's go. 자, 노란색 부분이 첫 번째 스펠링입니다. Restroom. 화장실. Restroom. M으로 시작합니다. 뭐뭐 해도 될까요? May. 뭐뭐 해도 될까요? May. S로 시작합니다. Sit, sit. 앉다. Sit. 자, D로 시작합니다. Drink. 마시다. Drink. 자, P로 시작합니다. Picture, picture. 사진, picture. 자, B로 시작합니다. B. Bring. 가져오다. Bring. 자, T로 시작합니다.
Take, take. 사진을 찍다. Take. J로 시작하는 거, 맛있는 거, juice, juice. 자, 쉬운 단어죠. C로 시작합니다. 할 수 있어. 힌트. Can. 뭐뭐 할 수 있다. Round two. Sentence. 자, 지금부터 sentence입니다. 자, Y로 시작하는 것이 첫 번째 letter라고 말했죠. 자, Y로 시작하는 문장. 시간을 좀 주겠습니다. 자, 됐나요? Answer is yes, you may. 네, 허락합니다. 네, 해도 됩니다. 자, 이번에도 문장 M으로 시작합니다. 자, may 띠리리. May I sit here? 여기 앉아도 될까요? May I sit here? 자, 이번에 N으로 시작하네요. No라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뭘까요? Answer is No, you may not. No, you may not. 자, 허락할 때 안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No, you may not. 자, 뭔가 좀 길지만 문장은 간단합니다. G로 시작합니다. 어디로 가라, 띠리리. 어디로 가다. G로 시작하는 거. Go to the restroom. Go to the restroom. 화장실에 가다. 자, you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자, 뭐뭐를 사용하다 시작합니다.
Use the phone. Use the phone. 전화를 사용하다. 자, M으로 시작합니다. 자, May I sit here? May I take a picture? 제가 사진 찍어도 될까요? May I take a picture? 자, 여러분, 안녕.